네 시간 걸렸다, 네 시간. 와, 씨, 개빡세네. 반복률 줄었다, 확실히. 밸런스 멈췄으니까. 파이.
재판을
파이 좀 때리라고, 씨바 새끼야, 진짜. 아, 이 미친 새끼 존나 말을 안 쳐듣네, 진짜.
피고인은 법정 구속합니다.
파이만 좀 두 번 때리면 안 되냐? 이 씨바 새끼, 제발.
정의
야, 드디어 깼. 아, 앨리스 안 죽었구나. 아, 씨발, 앨리스 뒤져야 되는데, 씨발, 진짜. 힐 좀 그만 넣어, 개같은 년아.
보인다! 붉게 물든 승리의 깃발이!
끝났다. 깼다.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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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여러분 깼어. 깼어, 깼어. 여러분 일어나, 일어나. 깼어, 깼어, 깼어. 평상님 일어나. 깼어, 나 깼다고.
빛으로 악을 멸할
로지. 아씨.
함께합니다.
아, 우리 주인분 파이 원했는데. 아, 아쉽다.
진노하소서. 신명으로 악을
자, 계정 주인분 로지 축하드립니다. 네 시간 걸렸다, 네 시간. 와, 씨, 개빡세네.